우영아 잠깐만.
자, 쭉 들어가요. 어.
내가 먼저 할래 들어가. 잠깐만.
자.
어, 나비. 선생님 쫓아오세요. 일로 오세요. 우리 친구들 앞에 조심해 나무.
응? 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
네. 나비가 있어? 네.
얘들아, 여기 봐. 와! 감자다! 감자 나온다.
어, 여기도 있다. 여기 여기 여기. 애기 감자다. 애기 감자.
감자야 어디로 숨었니? 여기 있다. 감자 나왔다. 감자 나왔어.
얘들아, 여기 감자. 우와!
감자 나왔어. 감자. 감자 나왔어. 감자. 와, 여기 되게 많다.
아.
그렇죠. 이렇게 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감자 또 어디 있을까?
어.
달팽이 있어?
어, 진짜네.
달팽이 있어? 달팽이 안녕 해줘.
여기 있다 감자. 여기 있다.
엄청 크다.
큰 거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감자 또. 아, 아파. 여기 있다. 됐다. 여기 선생님 많다. 와, 혜지도.
아, 진짜? 여기 감자다.
우와.
예서도, 예서도, 저기 예서도 감자. 와.
와, 크. 아, 크다. 아, 여기 봐봐. 여기 또 나왔어. 여기 봐봐. 선생님 진짜 많어. 감자가 숨어 있었어요.
아, 감자가 숨어 있었어?
우와, 진짜네.
또 찾아봐.
또 찾아볼까? 여기도 있네. 예서 여기 봐봐. 예서 여기 봐봐.
예서 여기 봐봐. 와, 여기 봐.
와, 여기 많다.
와, 와.
감자 해줘봐. 예서가. 쭉 가져오세요. 쭉 가져와봐.
가져와, 손으로, 손으로 가져와.
손으로 가져와봐. 예서가. 와, 우리 은호는 감자 어디서 났어 다? 은호 감자. 여기도 있네, 은호야. 감자 또 어디 있지? 여기도 있네. 감자.
우영아 파봐.
여기도 있어.
우영아 파봐. 있잖아.
봐봐.
빨리 파봐. 봐봐. 어, 그렇지.
이거 봐봐. 이거 완전 큰 감자야.
영차. 더 세게. 더 세게.
그치, 그치. 오.
더 세게. <laughs> 와! 와!
뭐야. <laughs> 어. 자, 여기 봐봐.
<laughs> 여기 여기 우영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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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영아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애기 감자.
와!
선생님한테.
와!
대박.
어, 우와!
우리 친구들 이거 봐봐요. 이거 완전 큰 거. 봐봐. 누구 얼굴만 해?
여기 여기 여기
시아 얼굴만 해? 은호야 이거 봐봐. 은호 얼굴만 해.
오잉?
그치? 이거 너무 크지? 나야.
어?
너무 크지? 예서야 이거 봐봐.
우와. 우와, 몇 개, 몇 개 가져가는 거야.
크지? 정말 크지? 여기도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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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여기도 있어. 여기도 있어. 여기도 있어. 봐봐.
오.
오, 크다. 여기도 있다.
엄청 커.
은우가 할 거야? 이걸로 해봐. 그러면 은우가 큰 걸로.
아, 뭐해?
누가 가져갈래, 감자?
오빠가 한둘이 가져라, 한둘이.
감자 누가 가져갈래?
어, 원율 여기도 있다. 원율 여기도 있어. 여기도 있어. 빨리 와봐.
가져가.
그렇지. 응, 자, 뽑아. 그렇지. 뽑아. 그렇지. 오, 잘했어. 잘했어.
그러니까 감자 어디 있지?
여기.
우와.
여기.
예서야 했어? 예서도 감자?
이거 엄청 크다, 이거.
여기 봐봐.
어, 이거 들어줘, 들어줘, 들어.
어, 뭐야, 감자야.
보여줘.
잘한다, 우영이.
오.
아. 어, 어. 친구, 그래, 이거 잡아봐.
신발.
이거 잡아봐. 일로 와봐. 안 잡을 거야? 아니, 아니, 아니. 아, 봉지 줄게. 기다려요. 아민아, 아직이야. 우리야, 이거 선생님 봐봐. 잠깐만, 아니, 아니. 선생님 보세요. 그렇지, 들어요. 이거 들어봐봐. 어. 봐봐, 선생님 봐봐. 우영아, 선생님 봐봐. 우영아, 이거 좀 보여줘봐. 보여줘봐. 이거 들어. 아니야, 시야 몇 개 잡는 거야?
<laughs> 유리, 유라, 우와.
어. 봉지 주세요, 봉지. 아니, 몇 개 잡는 거야, 시야. 잠깐만 비켜봐봐. 여기.
<laughs>
갔다. 가자.